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이 7월 9일 금요일이네요. 예, 오늘 주제는 하반기 세계 증시의 4대 돌발 위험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어야 할까? 오늘 월가가 이게 좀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원래 들어와서 비교적 순조롭게 랠리를 이어오던 증시가 하반기 들어와서 다소 주춤주춤 하더니만 오늘은 비틀거리는 모습을 이 경계 경보가 살짝 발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의외의 돌발 변수, 이 주식시장에서는 돌발 변수가 이게 항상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돌발 변수가 뭐가 나왔느냐 하면 이 미국 국채금리, 시장금리의 급격한 하락, 급격하다고 말 붙이면 조금 과장된 거지만 이게 당초 예상 흐름과 매우 반대 방향으로 지금 꺾이고 있다. 이 지표상으로는 이번에 나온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나빴다 이건데, 사실 그걸 가지고 인플레이션 부담을 줄여주는 정도로 해석을 했지, 이게 경기 침체를 상징하는 금리가 꺾이는 이것까지로는 연결을 안 했거든요. 근데 지금 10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화살표 표시했듯이 우상향하는 흐름이 오히려 걱정이 됐었거든요. 그동안 이게 너무 가파르게 올라갈까봐 두려워하고 인플레이션 우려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지금 반대로 급격히 일시적으로 생각했던 게 어쩌면은 이게 상당히 깊이 갈지도 모른다라는 경계경보 발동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계기로 올 하반기 4대 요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그 대책을 가지고 있어야지요. 투자자가 대책을 수립하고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인플레이션 걱정, 그러니까 이 금리의 상승 걱정이 심했어서 그게 주가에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또는 브레이크 요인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 반대란 말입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걱정했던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이 인플레이션, 급격한 물가 상승, 이거를 걱정했는데 지금 두 번째 걱정거리 코로나 확산, 이게 지금 1등으로 올라갔습니다. 세계 경제에 비상이 걸린 거죠. 이게 이제 예상과 지금 완전히 반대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하반기 세계증시 4대 돌발 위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고 대책을 수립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맨 첫 번째, 이 코로나 재확산, 갑자기 1등 위험 요소로 올라서 코로나 재확산이 어제 일본에서 지금 뭐 올림픽 앞두고 있죠. 코로나 재확산의 비상사태 발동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 요인으로 부추기고 있고, 거기에 더불어서 미국의 고용지표가 나쁘다 그러니까 실업률이 뭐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예상보다 더 많다나요? 이게 두 개 겹치면은 이제 심리적으로 공포가 확산되는 거죠. 그 때문에 이게 그 시장금리가 팍 꺾이고 이게 심리적으로 계속 작용하면은 밑으로 계속 갈 수가 있다. 그럼 이게 이제 당초 예상 인플레이션 두려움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오히려 완화시켜 준 게 아니냐, 인플레이션 걱정을 덜어주는 게 아니냐, 이렇게 해석이 됐어야 되는데 이게 가파르게 꺾이다 보니까 경기 침체 우려까지 두려움을 더 증폭시키는 거죠. 이게 뭐 시장에 제일 1등 위험 요인으로 등장했습니다. 지금 앞으로 이게 흐름이 다시 원래 흐름대로 상승 흐름을 반전을 이어가느냐 아니면 이제 계속 꺾이느냐 알 수 없죠. 어쨌든 위험하다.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 붕괴 위험이 다시 또 커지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붕괴는 여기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주식시장에 어느 정도 연결고리를 가지고 또 반쯤 진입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기술주들하고 같이 엮어가지고 뭐 ETF 묶음 상품으로도 많이 많이 들어와 있고 이러니까 이게 핀볼 효과, 주식시장의 핀볼 효과로 붕괴를 촉발시킬 연쇄 반응을 일으킬지 모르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오늘 뭐 또 새로운 위험 요인이 또 있다네요. 세 번째 그 1위가 비트코인이고 2위가 뭐 이더리움인가 그리고 3위가 테더라는 가상화폐라네요. 이게 지금 미국 내에서 상당히 뭐 위험 요인으로 또 발생한 한 모양입니다. 뭐 요인이 복잡해서 제가 자세히 분석은 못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게 흔들고 있다. 그래서 이게 그 가상화폐 시장이 심하게 요동치면은 이 주식시장으로 파급이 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또 하나 더 있습니다. IPO 거품이 붕괴될 위험도 있다. 이렇게 또 많이 나오네요. 최근에 뭐 국내도 그렇고 미국이 대표적입니다만은 기술주 상장이 계속 뭐 이어지고 있는데 엄청난 거품 가격으로 막 상장이 되죠. 그 너무 터무니없다. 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 지금 조짐이 차이나 리스크네요. 여기도.
차이나 리스크가 뭐냐 하니까 DD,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차트가 며칠 전에 상장된 DD, 중국의 그 우버 모빌리티 회사라 그러죠. 공유 자동차 회사 또는 뭐 공유 자동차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탈 것들 공유 회사인데, 이거를 상장했는데 엄청난 그 거품 가격이 상장됐습니다. 뭐 250조든가요? 근데 이게 갑자기 지금 폭락을 하고 있는데, 이게 중국이 이 대대적인 조사에 들어갔다 그러네요. 회사 내부에 이 데이터 이 관련해서 보안이 유출될 중국의 뭐 비밀 정보 보안들이 데이터 개인들의 그 데이터 정보에 포함돼 가지고 해외로 유출될 위험이 있다. 또 테슬라까지도 파급이 올지도 모른다. 테슬라까지 대대적으로 조사할지 모른다. 왜 테슬라가 지금 중국 시장에 거의 의존하고 있잖아요. 중국에 운영되고 있는 테슬라 안에 들어가 있는 자동차의 개인들의 정보가 뭐 위험하다, 걱정이 된다 해서 중국 당국이 조사한다고 하면 이것도 주가에 굉장히 치명타를 줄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계기로 이 테슬라가 무너지면은 또 기술주 전체적인 대형 기술주들도 다 동반 폭락할 수가 있다. 이미 그 기술주는 다 거품이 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연쇄 위험 요인으로 촉발 방아쇠가 될 수가 있다. 이게 세 번째 위험입니다. 그 중국 정부의 규제, 예상치 못한 규제가 나오는 거죠, 지금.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기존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제일 위험 요인이라고 하는 테이퍼링. 이 때문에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정책금리도 앞으로 좀 당겨 올릴 것이라는 이런 위험들이 원래 이게 제일 큰 위험이었고, 이게 유동성을 줄여가지고 주식시장에 최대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뒤로 슬쩍 가리고 있지만 이게 언젠가 다시 또 가장 기본적인 원래 일 가장 1등으로 걱정이 됐던 부분들이니까 이건 여전히 잠복하고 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요인들을 또 지나가면 잊어버립니다. 주식이 뭐 또 랠리를 펼치면 잊어버리는데 갑자기 또 등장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언제나 항상 이것을 이런 기회에 다시 염두에 두고 시장을 대응해야 된다. 그러면 이게 네 가지 요인이나 있는데 대비책을 어떻게 하란 말이냐. 지금 주식이 비틀비틀 하니까 이럴 때 빨리 팔고 떠났다가 폭락해서 바닥에서 다시 살까? 이게 제일 쉬운 생각이죠, 이게. 그러나 이 생각이 바로 비상경고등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투자자의 대응책은 요겁니다.
팔고 도망가는 게 이게 오히려 경계, 경고등이에요. 포트폴리오의 분산을 유지하라. 우리가 기존에 이러한 위험 요인 때문에 기술주와 가치주 포트폴리오, 종목별 포트폴리오를 분산하고 있었죠. 그래서 랠리를 갈 때는 뭐 기술주 갈 때는 가치주가 떨어졌다가 또 가치주가 갈 때는 기술주가 떨어지고 이렇게 로테이션 트레이딩이라 그러죠. 이렇게 이렇게 서로 서로 교차하면서 걱정의 벽을 타고 오르는 게 이게 주식시장이에요. 그러니까 분산된 포트폴리오, 기술주, 성장주 어느 한쪽으로 편중돼 있으면 안 된다. 이러한 위험 변동성 요인이 굉장히 취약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분산하면은 이 변동이 조금 오더라도 감내할 수가, 견뎌낼 수가 있는 거죠. 덜 흔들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분산 포트폴리오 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현금 20% 포트에 항상 여유 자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거는 시장의 돌발 변동성에 대한 안정장치예요. 심리적인 안정장치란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강세장이나 약세장이나 언제나 이 현금의 비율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위험하다 비상등이 울릴 때 패닉 셀, 공포 매도라 그러죠. 겁이 나서 그냥 던져버리고 도망가는 거. 이게 절대 금물입니다. 사실 성패는 여기서 갈리죠. 그래서 stay the course예요. 이런 흔들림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이렇게 포트폴리오 분산, 현금 분산 이렇게 유지하고 있으면 이거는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유지해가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은 이러한 걱정의 벽을 타고 장기적으로는 꾸준히 오른다. 타고 올라간다. 단기적으로는 많이 흔들립니다. 지금처럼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만곡필상이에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